자, 이 문제는 십팔 센티미터인 끈을 잘라서 정삼각형을 두 개를 만드는데 큰 거의 넓이는 이라면 작은 거의 넓이는 삼이 된다는 거야. 그런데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래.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물어보는 걸 x라 놓고 그 한 변의 길이를 x로 놓았을 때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일까를 십팔 센티미터를 가지고 연구를 해봐야 돼. 그러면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x면 큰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? 삼 엑스가 되겠지. 그리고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그거를 한번 볼게요. 보면은 큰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이제 삼 엑스야. 왜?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한 변이 x인 음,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삼 엑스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둘이 합쳐서 십팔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십팔 센티미터에서 큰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뺀 다음 그거를 삼 등분을 하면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나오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중이 때 넓이의 비가 m제곱 대 n제곱이면 닮은 비가 m 대 n이었어. 거꾸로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이 됐다는 이 원리를 우리가 배웠던 거야. 그걸 사용하는 거지. 그러면 봐봐. 작은 정삼각형은 육 마이너스 x고 큰 정삼각형은 x인데 그 닮은 비를 제곱을 하면 넓이의 비가 이 대 삼이 잡힌다는 거야. 그걸 가지고 우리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을 곱해서 풀면은 요렇게 나온단 말이지. 그러면 이거는 짝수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은 x는 십팔 풀마 육 루트 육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있잖아. 근데 지금 십팔 센티미터 끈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x는 십팔보다 작아야 돼. 그래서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십팔 마이너스 육 루트 육이 되는 거야.